이제 와서 케케묵은 논쟁을 이야기할 생각은 없다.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같은 질문에 생각을 밝히는 것은 나 스스로에게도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다만 저런 질문을 볼 때마다 매번 눈살이 찌푸려졌는데 요즘 들어 왜 그런지 알 것 같다. 아, 그래도 저런 사람들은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이 따로 구분되긴 하는구나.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 중 어느 것을 해야 하냐의 질문은 나 같아도 딜레마일 것 같다. 좋아하지도 않는데 잘한다고 여겨지는 일이 있다는 게 나하고는 거리가 먼 고민이기 때문이다. 사실 나는 이런 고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이유는 꽤 서글프지만 좋아하지 않는 일에서 잘해봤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이다. 물론 그렇다고 사회성이 많이 부족하거나 민폐를 끼치는 정도는 아니다. 그저 일머리가 약간 부족하고 알바 개념으로 접근하다 보니 으레 서로의 사정이 잠시 겹쳤을 뿐이다. 그러나 이와 매우 비슷한 고민은 매번 안고 산다. 해야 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것을 잘해보고 싶어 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 아닐까? 그래서 나는 좋아하는 것을 더욱더 열심히 해보고 싶다. 원하는 글을 써보고 원하는 책도 읽어가며 젊었을 때의 경험을 이용한 무언가의 결과물을 남겨보고 싶다. 하지만 해야 하는 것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존재이다. 좋아하는 것만 해서는 내 미래의 앞날이 정말 한치 앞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앞에 돌멩이는 없는지 길은 똑바로 나 있는지를 살피면서 앞을 나아가야 한다. 그것을 위해 누구는 가로등이 필요할 수도 랜턴이 필요할 수도 있다. 나 또한 나에게 맞는 등불을 찾기 위해 여전히 고민하고 있다. LED 등을 사용하기도 해보고 스마트폰의 불빛을 이용하기도 해보고 호롱불을 통해 살금살금 기어가 보기도 했다. 아직까지는 손에 착 감기는 그런 등을 못 찾았다. 좋은 무기를 가지고 인생을 항해하고 싶지만 무기 못지않게 어떤 지도를 사용하느냐도 무척 중요하다. 쓰고 보니 여러분이 이따위 내용을 궁금해하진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저 케케묵은 논쟁을 회피하고 등불 같은 소리나 하면서 어줍잖은 비유를 듣고 싶어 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럼 이제 꿈과 현실에 대한 내가 가진 생각을 솔직하게 얘기해보겠다.